네, 안녕하세요. 오지는야구단 단장 진권입니다. 미션 뭐 할 것 같아, 친구들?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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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기.
달리기? 운동 멀리 단. 오, 좋아, 좋아. 또 게스트가 온다고 들었어요. 친구들 게스트는 누굴 것 같아?
연예인.
연예인.
유튜버.
그래요. 그럼 바로 불러볼까요? 게스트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K타이거즈 정윤지라고 합니다.
아,
저는 K타이거즈 나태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또 한국에 대표하는 태권도 시범단이죠. 발차기 한번 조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공중 태권도 이제 발차기를 좀 보여드릴게요.
우와! 우와! 오늘 미션 과연 또 어떤 거 할 건지 궁금하지 않아요?
품새 따라하기? 겨루기 시합할 거야.
겨루기 시합.
가능하겠어요?
야구공 발로 차기요.
미션 확인해 볼까요? 발차기로 과연 공을 날릴 수 있을 것인지.
이렇게 움직이는 물체에 갖다가 발로 격파를 해본 적이 없어서 조금, 네. 근데 자신은 있습니다.
오.
네.
얘들아, 우리도 자신 있지? 자신 있어!
잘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야. 공이다. 그렇지, 그렇지.
땡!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거라고. 그거라고. 여기서 위아래만 이렇게 하는 거야. 어떻게든 맞을 거 아니야. 오빠가 10개 찰 테니까 너가 5개만 차.
오케이.
응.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응. 넘어져라, 넘어져라. 포수님, 네? 사인 주면 안 돼요. 변화구 없어. 무조건 직구로만. 어이, 정인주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아우! 투수 친구 여자라고 안 봐주네. 윤지 하나까지는 괜찮아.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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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 좀 아프다. 야, 누나 허벅지 멍들 것 같아. 좀 여기로 던져줄 수 있어? 살살해.
아! 아! 좀만 살살 <laughs> 너무 센 거 아니야?
아까랑 다른 것 같은데 살짝.
됐어! 아유!
아프겠다.
다섯, 다섯, 다섯,
몰라, 6개, 7개. 제발. 하나.
어이, 어이!
파이팅!
오케이!
선수 바뀌었어요?
선수 바뀌었어, 바뀌었어.
선수 바뀌었네?
우리 선수 바뀌었으니까 이걸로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보자.
남자분 잘할 것 같지 않아요?
그지, 그지? 여기서 보니까 훨씬 더 잘 보이는 것 같아.
프로야구 경기 보는 것 같아.
그지?
둘! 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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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할머니가 안 해줘.
와다다!
잘한다. 엄청 잘하는데?
오케이! 감 잡았어! 오케이! Let's go! 쫀심! 아! 쫀심! 아! 나, 아이고. 아이고! 친구야, 이게 하면서 우리가 흥분하면 안 되니까 지금 왜냐면 전광판의 시속은 계속 흥분해갖고 올라가고 있거든?
네?
조금은 내쳐주자. 알겠지? 파이팅 부탁할게. 라스트 하나지?
그런 것 같아요.
체인지까지. 오케이. 바꿔야겠다, 스타일을. 됐어. 아우. 됐어. 아우. 됐어. 아우. 스쳤어. 오케이. 선수 교체. 야, 윤지야, 윤지야. 계속 움직여, 계속 움직여.
<laughs> 추워.
혼란시켜, 혼란시켜.
몸이 준비가 안 됐어요. 오케이, 가자. 잘 부탁해.
아! 아! 아!
시속은 괜찮은 것 같아.
어.
이거 제대로 맞으면 홈런 나올 것 같아. 이제 하나 큰 거 하나 가자. 아우, 아우, 아우.
너무 가까이 붙였다.
여자다, 이모 아니다.
<laughs> 여기로 부탁해. 잘 부탁해.
됐어! 아! 됐어! 아, 아깝다. 됐어! 아, 아깝다.
오! 아, 이쪽으로 홈런으로 가네.
아, <laughs> 반대쪽.
절로 가야 되는데, 그지? 아까워. 아. 아.
된 거야.
아.
된 거야.
된 거예요?
된 거야. 성공이야.
뭐야, 맞았어. 우리 <laughs> 매트리스로 아까 전 거 다시 한번 확인해보자.
아. 와우.
진지하게 하니까 되네. 오케이. 끝까지 집중할게.
아. 아우, 진짜 아까워.
아, 다 맞아, 지금. 다 맞아.
그러니까.
자, 마지막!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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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우, 이걸로 차고 싶은데, 진짜. 아유, 참. 자, 멋진 발차기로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어떻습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우.
아이고,
아우.
아이고,
아우.
아이고. 진짜 최고.
아, 너무 귀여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포수님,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아우, 너무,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와, 수고하셨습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20개 중에 몇 개 성공했죠?
2개.
네, 2개를 성공하셨습니다. 엄청 잘하셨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K타이거즈 분들 소감 또 빼놓을 수 없죠. 어땠나요?
뭐 얼마나 하겠어 했는데 너무 잘해가지고 저희가 오히려 두 개밖에 저 아무것도 못했는데.
맞아.
<laughs> 네.
<laughs> 이게 공이 안 빠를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저희도 올해가 20년 했으니까
네.
아,
어린 친구들 무시하면 안 돼요. 그래서 돌아가서 이제 열심히 또 태권도 연습하고.
맞아요.
와.
네.
무서웠어.
무서웠어? 왜?
발차기가 뒤쪽으로 올 거야.
아, 공이 날라올까봐.
우리가 더 무서웠어요.
<laughs>
맞아요. 공이 너무 세가지고요.
네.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그쵸, 그쵸. 우리 야구단도 수고했고 우리 K타이거즈 분들도 정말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네, 우리 다음 미션도 오지게 잘한다! 파이팅!
예! 화이팅!